여기가 어디지? 에?
Hello, dark. I wanna play game. 한국말로 하지. 내가 너에게 총을 주지. 여기에는 두 발의 총알이 있어. 저기 보이는 네 친구는 곧 깨어난다. 친구를 쏴라. 그리고 네 발에 묶인 쇠사슬을 쏘면 너는 살 것이다. 하지만 죽이지 않고 저 친구가 깨어나면 너는 죽을 것이다. 선택은 너에게 달렸다.
야, 고파리 너는 정체가 뭐야? 너 뭐하던 놈이었어?
나에 대해서 알고 싶어? 이건 비밀인데 다른 파리들한텐 절대 말하지 마. 나 사실 슈퍼파리야.
이게 뭐니 이게 저 슈퍼맨 목폴라잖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슈퍼파리야.
슈퍼파리 하늘의 왕자님, 베토벤 자동차 도둑.
아이, PC방에서 잠꼬대하고 지랄이야.
뭐야, 꿈이야? 꿈 아니야, 꿈 아니야. 나 슈퍼파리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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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파리 너 조금 있으면 월세집 빼야 한다고 했잖아. 새로 이사갈 집은 알아본 거야?
아, 맞다. 집 알아보다가 깜빡 잠들었다. 자, 봐봐. 이번에 새로 나온 항공사진인데 아파트 주변이랑 평수까지 다 나온다.
오, 신기한데.
캐비지.
혹시 샤워실에 여자가 있으면 그것도 볼 수 있나?
그나저나 숙자형은 어딨어?
저쪽에서 게임하고 있던데.
형님 자발면 갖고 왔어요. Come on, come on, come on.
진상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구나. 여기 진상 추가 하나 더. 에? 출동이다! 존수 아저씨! 급해요. 빨리 사진 좀 찍어 갈게요.
아, 졸려 죽겠네. 아이고 참.
자, 찍습니다.
아이, 좀 있으면 개봉하네.
힘들다, 힘들어. 아이, 또야?
그렇다. 우리의 고파리는 오늘도 사람들이 원하는 검색어를 신속히 찾기 위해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다. 훌륭하다, 고파리.
왔구나 왔어. 친구가 야동을 보냈어. 이야, 5기가 메일이라 그런지 용량이 무지 크네.
으아!